당신이 다니는 교회에 어느 날부터인가 사람들이 말없이 사라지기 시작했다면 이미 너무 늦은 것일 수 있습니다. 교회가 망해가는 조짐은 의외로 조용히, 그러나 매우 분명하게 시작됩니다. 사람들은 어느 순간부터 인사도 없이 떠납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지만 모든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더 이상 기대하지 않고, 더 이상 싸우지도 않으며, 더 이상 기다리지도 않습니다. 그들의 침묵은 거대한 경고음이며 교회의 숨결이 꺼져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예레미야에서는 하나님의 백성이 말씀을 듣지 않고 자기 길로 걸어갈 때 예언자가 울부짖습니다. 그 울부짖음은 단지 나라의 멸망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가 하나님과의 연결을 잃어버렸다는 비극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그 공동체가 지금 우리 눈앞에서 조용히 붕괴되고 있는데도 아무도 소리를 지르지 않습니다. 어떤 교회는 처음에는 그럴듯한 프로그램으로 사람들을 붙잡습니다. 음식 나눔, 문화 강좌, 소모임, 좋은 강연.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 모든 것의 중심에서 말씀이 사라져 있다는 사실이 드러납니다. 그 순간부터 교회는 무너지는 겁니다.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본질, 그것이 빠져버렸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무의식 중에 그것을 느낍니다. 따뜻한 미소와 친절한 인사는 있을지 몰라도 영혼을 향한 진실한 돌봄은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사야에서는 입술로는 하나님을 공경하되 마음은 멀리 있다고 책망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오늘날 교회에 다시 울려 퍼져야 할 때입니다. 예배는 여전히 드려지고 있고 찬양은 여전히 울려 퍼지지만 그 안에 간절함이 없습니다. 기도가 형식이 되고 설교는 위로만을 말합니다. 죄에 대한 회개는 사라지고 십자가에 대한 도전은 무뎌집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가 아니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교회를 만들기 시작할 때, 진리 대신 인기와 안정이 기준이 될 때, 사람들은 깊은 허기를 느낍니다. 그리고는 조용히 자리를 비우는 겁니다. 특별한 사건이 없어도, 큰 문제가 없어도 성도들은 점점 줄어들고 예배당은 점점 비어갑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끊임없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지도자를 불신했던 것처럼 오늘날의 교회도 불만이 아니라 무관심으로 하나님을 등지고 있습니다. 출애굽기에서는 백성이 금송아지를 만들며 자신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하나님을 섬기려고 했습니다. 지금 교회 안에도 그런 시도가 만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할 예배를 우리가 원하는 방식으로 바꾸려는 교만이 교회를 조금씩 잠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떠나는 이유는 단순하지 않습니다.
목회자의 도덕성 문제 때문만도 아니고 성도 간의 갈등 때문만도 아닙니다. 그것은 교회 전체가 더 이상 거룩한 긴장감을 유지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영혼이 깨어있을 수 없는 환경, 기도가 자연스럽지 않은 분위기, 하나님의 말씀보다 사람의 말이 더 많이 울려 퍼지는 공간. 그런 곳에서는 누구도 오래 머물 수 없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교회가 자신들의 영적 집이 아니라고 느끼기 시작합니다. 말없이 떠나는 사람들을 볼 때 우리는 물어야 합니다. 왜 그들은 침묵했는가? 왜 그들은 불평하지 않았는가? 왜 그들은 아무 말 없이 등을 돌렸는가? 그것은 바로 기대를 잃었기 때문입니다. 말이 끊겼다는 것은 이미 관계가 끊어졌다는 뜻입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교회는 성도에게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저 편하게 와서 좋은 이야기 듣고 커피 한잔하고 돌아가는 공간이 되어버렸습니다. 그 십자가가 사라진 자리에 무엇이 남겠습니까? 공허함 뿐입니다. 떠나는 사람들을 손가락질하기 전에 교회는 자신을 점검해야 합니다. 그들이 원했던 것은 화려함이 아니었고 사람들의 인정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살아있는 말씀, 진실한 회개, 함께 우는 기도, 죄를 직면하게 하는 거룩한 떨림을 원했습니다. 사도행전의 초대교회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떡을 떼며 교제하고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며 하나님 앞에서 떨며 살았습니다. 지금 우리는 그 모습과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는 걸까요? 한 명, 두 명 자리를 비우는 것을 보면서도 아무런 위기의식이 없는 교회는 이미 감각을 잃은 교회입니다. 민수기에서는 불평하는 백성에게 하나님이 징계를 내리셨지만 동시에 회개의 기회를 주셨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교회가 다시 그 본질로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 시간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교회를 향해 마음을 닫고 있습니다. 그들은 아무도 모르게 마지막 예배를 드리고 조용히 떠납니다. 눈물도 없이, 작별 인사도 없이, 마치 유다처럼 조용히 자리를 비운 그들의 빈자리는 우리에게 아주 큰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교회는 왜 그들의 마음을 붙잡지 못했는가? 왜 그들의 침묵을 듣지 못했는가? 이 질문에 제대로 답하지 못한다면 다음으로 떠나는 사람은 더 가까운 이가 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조용히 교회를 떠날 때 남아있는 이들은 묻습니다.
왜 그들은 그토록 아무 말 없이 떠났을까? 그러나 진짜 묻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묻는 척하면서도 이미 마음속으로는 그 이유를 알고 있는 걸까요? 진실은 우리 모두 알고 있습니다. 예배당은 여전히 화려하고 말씀이 선포되는 목소리는 여전히 힘차지만 그것들이 사람의 심령을 건드리지 못할 때 그것은 단지 종교의 흉내일 뿐입니다. 교회가 교회로서의 기능을 잃기 시작한 순간부터 사람들의 마음은 점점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고린도전서에서는 사람의 말의 지혜가 아닌 성령과 능력으로 복음을 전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지금의 많은 교회에서는 이 능력이 보이지 않습니다. 설교는 사람의 심리를 달래는 위로가 되고 찬양은 감정의 분출로만 끝나며 기도는 습관적입니다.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의 의식으로 변해버린 이 예배 속에서 사람들은 점점 지쳐갑니다. 눈을 감고 기도하는 것조차 버거워지는 그 순간 성도들은 교회가 아니라 집을 선택하게 됩니다. 차라리 혼자 성경을 읽고 혼자 찬양하는 것이 더 깊다고 느끼게 될 때 그들은 교회에 더 이상 머물지 않습니다. 가장 무서운 것은 교회가 무너져도 아무도 그것을 알아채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건물은 그대로고 프로그램은 돌아가고 주보는 인쇄되고 예배는 시간에 맞춰 시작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거기 계시지 않는 겁니다. 사무엘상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엘리의 집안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겉으로는 제사장 직분을 유지하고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 자리를 이미 떠나셨습니다. 지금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은 떠나셨고 사람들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떠나는 것입니다. 더 이상 하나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에 교회가 망해간다는 것은 단지 숫자가 줄어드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방향을 잃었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고 사람의 눈치를 보며 운영되는 교회는 영적 리더십을 잃어버립니다. 로마서에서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현실에서는 이 세대를 본받으며 오히려 세상의 방식을 교회 안으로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사람을 끌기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시도하고 교회답지 않은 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이며 진리를 타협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변화가 아니라 정체성의 붕괴입니다. 무엇보다도 치명적인 것은 말씀이 힘을 잃는 순간입니다. 누가복음에서는 말씀을 듣고도 실천하지 않으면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과 같다고 했습니다. 말씀이 단지 지식이 되고 머리로만 이해되고 삶에 영향력을 주지 못하는 그 순간 교회는 본질을 잃습니다. 사람들은 설교를 듣고도 도전을 받지 않습니다.
마음을 찌르는 예언의 말씀도 삶을 바꾸는 회개의 외침도 사라졌습니다. 남은 것은 평범한 강연뿐입니다. 강연은 사람을 변화시키지 않습니다. 삶을 흔드는 말씀만이 회복을 이끌어냅니다. 그 말씀이 사라졌기에 교회는 흔들리는 것입니다. 어떤 교회는 성장을 멈추고 유지에 집중합니다. 그러나 유지는 죽음을 늦출 뿐입니다. 생명은 반드시 자랍니다. 자라지 않는 것은 살아있는 것이 아닙니다. 시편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영혼을 소생시킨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에 목마름이 없고 그 말씀에 대한 기대도 없는 예배는 결국 사람을 지치게 만듭니다. 이 시대의 성도들은 더 이상 형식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진짜를 원합니다. 진짜 예배, 진짜 기도, 진짜 공동체. 그것이 없을 때 사람들은 말없이 떠납니다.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는 이유를 단순한 소비자 의식 때문이라고 치부하면 안 됩니다. 그것은 회피이며 책임을 미루는 태도입니다. 그들이 진짜 원했던 것은 하나님과의 만남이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너무 바빠서 그 한 사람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사도행전에서는 사도들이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기 위해 다른 일들을 분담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말씀이 밀려나고 회의와 행사들이 중심이 되었습니다. 그 결과 교회는 본질에서 멀어졌고 성도는 외로워졌습니다. 자기 자리를 지키고 있는 사람일수록 조용히 사라지는 법입니다. 교회에서 오래 봉사했던 이들, 헌신적이었던 이들, 누구보다 예배에 성실했던 이들이 어느 날 보이지 않게 되는 이유는 그만큼 깊이 실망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말없이 떠났다는 건 말해도 바뀌지 않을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갈라디아서에서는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않으신다고 했습니다. 교회가 사람을 이용하고 그 수고를 가볍게 여길 때 하나님은 반드시 그 책임을 물으십니다. 떠난 사람들의 빈자리를 향해 교회는 회개해야 합니다. 그들이 원했던 것은 화려함이 아니라 진실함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신 공동체를 원했는데 교회는 그 기대를 저버렸습니다. 다시는 반복되어서는 안 될 일이지만 지금 이 시간에도 또 다른 이가 짐을 싸고 있습니다. 아무 말 없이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아무 일 없다는 듯 흘러가는 주일 예배 속에 사실은 무서운 침묵이 있습니다. 누군가의 자리가 비었고 누군가는 고개를 숙인 채 마음속으로 결단을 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이곳은 나의 교회가 아니라고. 교회가 무너져간다는 것은 반드시 겉으로 드러나지는 않습니다. 어쩌면 겉모습은 더 단단해 보일 수 있습니다.
행사는 더 많아지고 새로운 프로그램들이 소개되고 외부 강사가 오고 노래는 더 웅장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화려함 뒤에 본질이 사라졌다면 그것은 이미 썩고 있는 나무와 같습니다. 이사야에서는 꽃이 시들고 열매가 없을 때 그것은 하나님의 징조라고 말합니다. 교회의 열매는 사람의 수가 아니라 변화된 삶이어야 합니다. 사람들이 떠나는 데에는 항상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불편하더라도 교회는 반드시 직면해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 느껴지는 위선, 형식적인 말투, 관심 없는 인사, 그저 의무감으로 섬기는 봉사. 이 모든 것들이 사람들을 상처 입히고 지치게 만듭니다. 본래 교회는 영혼을 살리는 곳이어야 하는데 어느 순간 사람을 평가하는 곳이 되어버렸습니다. 무엇을 입었는지, 얼마나 헌금했는지, 얼마나 봉사했는지로 사람의 가치를 매기는 시선이 공동체를 갉아먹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오라고 하셨습니다. 그 말씀 속에는 조건이 없습니다. 오직 갈급함만 있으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의 교회는 너무 많은 조건을 붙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사라진 교회의 특징은 바로 두려움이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떨던 마음이 없고 예배 시간에도 웃음과 잡담이 넘치며 말씀 앞에서 무릎 꿇기보다는 자기 생각을 먼저 말합니다. 신명기에서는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라고 강조하셨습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서는 말씀을 해석하려는 시도는 넘치지만 그것을 삶에 옮기려는 결단은 보이지 않습니다. 결국 교회는 지식만 넘치는 장소가 되고 그 지식은 아무도 살리지 못한 채 성도들의 마음을 메마르게 만듭니다. 교회가 더 이상 고통받는 사람의 울음을 품지 못할 때 그것은 무너지는 신호입니다. 예수님은 가장 낮은 자에게 하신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서는 낮은 자가 보이지 않습니다. 모두가 위로 올라가려 하고 더 많은 것을 가지려 하며 자신을 드러내는 데 익숙합니다. 회의 시간에 리더 모임에서 운영회의에서 나누어지는 이야기들이 복음을 중심에 두고 있지 않다면 이미 위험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누구를 위해 존재하는가? 이 질문을 놓치는 순간 방향은 어긋나기 시작합니다. 교회는 세상에서 길을 잃은 이들을 위한 곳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다릅니다. 초신자보다 오래된 성도들이 더 편한 구조, 새로운 사람보다 기존 멤버가 우선인 문화, 낯선 이가 들어오면 경계하는 시선. 이런 구조 안에서는 절대로 새로운 생명이 자라날 수 없습니다. 사도행전의 교회는 함께 떡을 떼고 기도하고 재산을 나누었습니다. 지금은 각자 살고 각자 기도하며 각자 지쳐갑니다.
교회의 리더들이 영적인 눈을 감고 있을 때 사람들은 그 공백을 더 빨리 알아차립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자신을 살펴보시고 악한 길이 있는지 알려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지도자는 먼저 자신을 살펴야 합니다. 그런데 어떤 교회는 문제가 드러나면 그것을 숨기려고 합니다. 책임을 회피하고 비판하는 사람을 공격합니다. 결국 성도는 입을 닫고 마음을 닫고 발걸음을 끊습니다. 그들이 교회를 향해 느꼈던 신뢰는 한 번에 무너지고 회복되기 어렵습니다. 예배 시간에 눈을 감고 기도하며 눈물을 흘리는 성도는 여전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끝까지 남아있기를 기대하기엔 너무 많은 침묵과 무관심이 존재합니다. 성도는 무너지는 교회를 붙잡기 위해 기도합니다. 그러나 혼자서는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 기도에 공감해주는 공동체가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교회는 그 기도의 눈물을 외면합니다. 누군가 울고 있어도 그 눈물을 닦아주는 손이 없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는 첫사랑을 버린 교회를 책망하십니다. 그 첫사랑이란 바로 그 울음을 함께 나누던 순전한 마음이었습니다. 교회 안에 소문이 돌기 시작하면 이미 늦었을 수도 있습니다. 누가 누구를 미워한다. 누가 봉사에서 빠졌다. 누가 나가려고 한다. 이런 이야기들이 진심 어린 중보의 기도로 이어지지 않고 험담과 판단으로 번져갈 때 교회는 본질을 잃습니다. 그 소문 속에는 아픔이 있고 외로움이 있고 도움을 구하는 외침이 숨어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그 신호를 듣지 않습니다. 듣지 않으니 그들은 떠납니다. 한 명 한 명의 침묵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교회가 놓친 아니면 외면한 수많은 기회의 결과입니다. 그들이 떠났다는 건 교회가 그들을 끝까지 지키지 못했다는 말입니다. 아무리 좋은 설교와 멋진 음악이 있어도 그 한 사람의 영혼을 외면했다면 교회는 실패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실패는 조용히 반복됩니다. 교회가 망해가는 것을 가장 먼저 알아차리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의외로 그것은 새신자일 때가 많습니다. 그들은 처음부터 교회가 어떤 곳이어야 하는지 이론적으로 배우지 않았기에 본능적으로 냄새를 맡습니다. 진실하지 않은 분위기, 형식적인 인사, 무관심한 시선, 웃고 있지만 차가운 관계. 이런 것들은 처음 교회 문을 들어서는 순간부터 느껴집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감정을 그대로 마음에 담은 채 다시 교회를 찾지 않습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교회는 진리를 감추고 사람의 인정에 갇혀 살아갑니다. 그 결과 자유를 찾아온 이들이 오히려 더 얽매이고 지쳐나갑니다. 말없이 떠나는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수많은 갈등이 있었을 것입니다. 떠나야 하는지, 그래도 붙들어야 하는지, 더 기다려야 하는지, 그 고민 끝에 결정한 조용한 이별은 단순한 실망이 아니라 신앙 자체에 대한 상처입니다. 그 상처는 곧 하나님과의 거리감으로 이어지고 결국은 신앙생활 전반에 그림자를 드리웁니다. 교회에서 받은 실망이 하나님께로 향하게 되는 이 위험한 연결고리를 교회는 무겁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출애굽기에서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든 것도 하나님을 향한 분노라기보다는 지도자와의 단절에서 비롯된 불안과 공허 때문이었습니다. 성도들이 교회를 떠나기로 결심할 때 그것은 단순히 건물을 떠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한 시대의 영적 여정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크고 무거운 결단이며 그만큼 많은 것을 포기하는 선택입니다. 그런데 그 선택이 너무나도 쉽게 일어난다는 사실이 문제입니다. 누구 하나 붙잡지 않고, 누구 하나 이유를 묻지 않고, 누구 하나 아파하지 않을 때 그 공동체는 이미 서로에 대한 책임을 잃은 상태입니다. 고린도후서에서는 우리가 서로 위로하고 함께 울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현대 교회는 그 울음을 귀찮아하고 그 위로를 낭비로 여깁니다. 리더십의 타락이 교회를 무너뜨리는 직접적인 원인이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단지 도덕적인 문제만이 아니라 영적인 권위를 오해하고 사용하는 태도에서 문제가 시작됩니다. 목회자가 사람 위에 군림하고 직분이 계급처럼 작동하며 섬김보다는 지시가 우선되는 교회는 점점 숨이 막혀갑니다. 이사야는 참된 지도자는 눌린 자를 자유하게 하고 포로된 자를 풀어주는 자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교회는 사람들을 묶습니다. 자기 방식대로 움직이게 하고 비판하지 못하게 하며 침묵하게 만듭니다. 그때 사람들은 점점 자신의 신앙마저 조종당하고 있다는 위기감을 느낍니다. 그 결과 아무 말 없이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두려운 것은 교회가 그 떠남에 익숙해져 간다는 사실입니다. 처음에는 누군가 사라지면 놀라고 슬퍼하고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반복될수록 사람들은 무덤덤해집니다. 누구는 이사 갔다더라, 누구는 바쁘다더라, 누구는 그냥 힘들어서 쉰다더라. 그 설명 뒤에 숨은 진짜 이유를 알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무감각해진 교회는 점점 더 많은 이탈을 당연하게 여기며 결국은 폐허처럼 변해갑니다. 예레미야는 멸망을 예고하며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그 눈물은 영적인 민감함의 증거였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그 눈물이 사라졌습니다. 교회가 회복되기 위해서는 숫자 이전의 마음을 회복해야 합니다. 누군가의 마음이 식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는 교회, 누군가의 눈빛이 흔들리고 있다는 것을 놓치지 않는 공동체. 그런 교회만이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의 초대교회는 매일 모여 서로를 돌보았습니다. 모이기를 힘쓰는 것이 단순한 출석 개념이 아니라 영혼을 놓치지 않으려는 치열함이었습니다. 지금은 예배 시간에도 서로를 보지 않습니다. 누가 왔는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자리가 비어 있다는 것만 확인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때는 이미 늦은 것입니다. 사람들이 교회에 남아있는 가장 큰 이유는 사랑 때문입니다. 복음의 감동을 경험했기 때문이며 하나님의 은혜가 여전히 그 공동체에 살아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사랑이 시험을 받을 때 성도는 갈등하게 됩니다. 내가 남아서 지켜야 하는가? 아니면 다른 길을 찾아야 하는가? 그 갈등을 외면하지 마십시오. 그 순간 교회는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무릎 꿇고 물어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가? 요한계시록의 7 교회 중 어떤 모습인가? 칭찬받는 교회인가? 책망받는 교회인가? 사람들은 말없이 떠나면서 우리에게 묵직한 메시지를 남깁니다. 나는 외로웠습니다. 나는 실망했습니다. 나는 이해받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묻지 않았습니다. 이 고백이 들리지 않는다면 더 많은 이들이 조용히 사라질 것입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양 한 마리를 찾아 떠나는 목자의 비유를 들려주셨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그 목자의 심장입니다. 99마리보다 한 마리의 부재를 더 아파하는 마음. 그 마음이 없는 교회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느 날 교회에 앉아 조용히 예배를 드리던 한 사람이 더 이상 보이지 않게 되었을 때 우리는 얼마나 그 부재를 진지하게 받아들입니까? 이름을 기억하는 사람은 있었는지, 그가 떠나기 전 마지막 표정을 본 이는 있었는지, 그가 남긴 기도의 흔적을 들여다본 적은 있었는지. 교회는 영혼의 집이어야 하지만 이제는 흔적도 없이 사람을 잃어버리는 곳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창세기에서는 하나님이 아담을 찾으셨습니다. 너는 어디 있느냐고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찾고 계십니다. 사라진 이들을, 소리 없는 울음을, 말없이 무너져가는 교회를.
진정한 위기는 시스템이 작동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 시스템 안에 생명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교회가 건물로 유지되고 행정으로 관리되며 시간표에 따라 움직인다 해도 그것이 사람의 영혼을 살리지 못한다면 그것은 껍데기일 뿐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뒤엎으셨던 이유도 그곳이 기도하는 집이 아니라 사람을 통제하고 이익을 얻는 장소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도 교회는 조심해야 합니다. 그 자리에 예수님이 계신지 아니면 우리끼리만의 질서로 운영되고 있는지. 망해가는 교회의 신호는 누구나 볼 수 있습니다. 예배 시간의 집중력, 교인들의 눈빛, 서로를 향한 관심의 깊이, 기도 모임의 분위기, 공동체 안에서 드러나는 영적인 민감함. 이 모든 것들이 차갑게 식어갈 때 사람들은 먼저 느낍니다. 그리고는 말없이 결정합니다. 더 이상 이곳에 있어야 할 이유가 없다고. 이것은 단순한 교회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본질을 잃어버린 교회에 대한 판단입니다. 민수기에서 백성들이 반복해서 하나님을 떠나 광야를 배회했던 것처럼 오늘날의 교회도 방향을 잃고 제자리에서 맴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교회는 어떻게 다시 살아날 수 있을까요? 우선 아무도 말하지 않는 그 침묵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떠난 이들의 흔적을 찾아야 합니다. 그들이 남긴 자리에 앉아 그들이 흘린 눈물을 대신 흘려야 합니다. 단 한 사람이라도 돌아오게 하기 위해 전 교회가 금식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그 한 영혼이 얼마나 귀한지 진심으로 깨닫는 순간 교회는 다시 시작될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에서는 우리가 한 몸이며 지체가 아프면 모두가 아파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누군가 떠나도 아파하지 않습니다. 그 무감각이야말로 가장 깊은 병입니다. 또한 교회는 회개의 자리를 회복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무너져가는 교회를 보며 교인 탓을 하고 리더십을 비판하고 구조를 지적합니다. 그러나 진짜 회복은 각자의 회개에서 시작됩니다. 내가 예배를 대했던 자세, 내가 공동체를 바라본 시선, 내가 잃어버린 기도의 자리. 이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솔직히 내놓고 무릎 꿇는 것이 교회의 재건입니다. 사도행전의 부흥은 바로 그러한 회개의 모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회개 없는 예배, 회개 없는 기도는 생명력을 잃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교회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예레미야에서 그렇게 많은 책망과 심판을 말씀하셨지만 결국은 회복을 약속하셨습니다. 무너진 교회를 다시 세우시는 분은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 일하십니다.
떠난 이들을 놓고 기도하는 사람, 무너진 예배를 붙잡고 울 수 있는 사람, 공동체의 죄를 내 죄처럼 고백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통해 교회는 다시 살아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교회가 다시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100명, 1000명의 모임보다 단 한 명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하게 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 마가복음에서 예수님은 많은 무리보다 길가에서 외치던 한 사람, 바디매오의 소리에 멈추셨습니다. 우리 교회가 그 한 사람의 고통 앞에 멈출 수 없다면 이미 본질을 놓친 것입니다. 사랑은 숫자가 아니라 시선입니다. 누구를 보고 있는가, 누구를 기다리고 있는가, 누구를 향해 마음을 다하고 있는가. 결국 교회가 망해가는 가장 큰 신호는 단지 사람들이 떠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마음을 떠나셨을 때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아무도 모를 때, 아무도 울지 않을 때, 아무도 고치려 하지 않을 때, 진짜 끝은 시작됩니다. 하지만 지금 이 말을 듣고 있는 여러분이 있다면 아직 끝은 아닙니다. 여러분이 깨어 있다면 아직 교회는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침묵을 멈추고 떠난 이들을 기억하고 무너진 벽을 다시 쌓는 그 한 사람의 마음에서부터 교회는 다시 살아납니다. 하나님은 그 일을 오늘 바로 여러분을 통해 하실 수 있습니다.